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너무 좀 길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저희가 내부적으로 그렇게 결정을 좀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중 퀴즈 들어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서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여 밭과 집이 있는 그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그렇게 밭을 팔아 사도 앞에 두었던 사람 중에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이름을 번역하면 무슨 뜻일까요가 회중 문제 되겠습니다. 예, 네, 저기 2층에 네, 위로의 아들 정답입니다. 네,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 맞습니다. 네, 네, 이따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한 문제 더 풀죠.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만난 회심한 사울이 예루살렘의 사도들과 만날 수 있도록 중간에서 중재를 해준, 네, 아무래도 제자들이 바울을 무서워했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그 중재를 해서 드디어 제자들과 만나게 되는데, 예, 중재해준 사람이 누굴까요? 아, 네. 네, 가운데, 네, 바나바 정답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난이도를 좀 높여서 회중 퀴즈를 내겠습니다. 성경에서 거지 근성이 가장 강한 사람이 있는데요. 예, 난이도가 너무 높나요? 네, 성경에서 거지 근성이 가장 강한 사람. 네, 막달라 마리아 정답입니다. 네, 요거는 우리 문화상품권으로. 네. 네. 예, 수준 높은 문제를 한 문항만 더 하겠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손이 하나 더 있다는 거죠. 회중 문제입니다. 보통, 네, 네, 삼손 정답입니다. 네. 네. 하나만 더 할까요? 네. 이 사람은 시험을 보면 항상 100점을 받는 거죠. 성경 인물 중에. 아, 네. 네. 네, 하세요. 네, 미리암 맞습니다. 네. 네, 선물 하나. 네.
선물 없어요.
네. 없으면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최종 승부를 위해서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난이도가 있는 문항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죠. 네.
지금 보니까요.
네, 네. 네.
점수가 30점 문제 맞죠? 사회자님.
네, 네.
만약에 어린이부가 마치게 되면 어린이부, 리부가 청년부가 모두 100점이 되시니까 네, 세 분이서 다시 이렇게 선별 문제를 다시 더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럼 한 문장으로. 네.
리부가나 청년부 두 팀 중에서 한 분이 맞히시면 바로 우승 되시고 순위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00점, 90점, 그 다음에 우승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나 다윗도 맞추시면 기회가 있습니다. 우승하실 수 있는. 자, 드리겠습니다.
자, 12사사를 네, 순서로 쓰시는 건데요. 웃니엘, 에훗, 삼갈까지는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가 9명이 되겠죠? 네, 세 분까지는 드렸으니까 네, 네 번째서부터 순서대로 쓰시는 겁니다. 네, 부분 점수 드리겠습니다. 네, 시간을 더 드릴 수는 없고 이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이제 시간을 더 드릴 수가 없어서 자, 다 같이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네, 4번부터인데 5가 기드온이 됐군요. 네, 5 기드온 맞고요. 4를 못 쓰셨군요. 6 에훗, 드보라, 네, 기드온, 6.
순서를 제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네, 여기서부터가 답입니다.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삼손.
네.
다 맞으신. 네, 네.
아, 네.
네, 아비멜렉이 빠졌습니다. 네.
네.
여기 네. 리브가가 다 맞히신 것 같은데요. 맞나요?
네, 리브가 여전도에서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네. 네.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네, 그러면은 지금 저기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1위는 리브가 여전도회로 정해졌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네, 2위는 네, 청년부에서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한나하고 다윗하고 네.
네, 네, 3위가 한나와 다윗, 네, 공동인데요.
한 문제 더.
네, 한 문제만 더해서 네, 그 우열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나 여전도회로 양보하시겠다는 네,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네, 네?
시상.
예, 회장님 시상은.
바로 시상하시겠습니다. 박영훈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시상해 주시고 다 일단 들어가시고 리브가하고 청년부하고 한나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하고 어린이부 다윗 탈락하신 분들은 참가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참가 선물은 중등부, 어린이부, 다윗 드릴게요.
참가 선물 받으시고요.